아, <clears throat> 아까 얘기하던 게 뭐냐면은 저니 오브 모나크가 재밌었나요, 형들? 이게 내가 요거 두 개 올렸었잖아. 이게 저니오브모나크 내용인데, 이렇게 올렸는데 여기에 이제 이 사람들이 엔씨 주식을 산 사람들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그 다음날에 엔씨 주식이 존나 떨어졌어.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이렇게 게임 나오면은 주식 존나 떨어진다고. 이거 좆됐다고 내일. 큰일 났다고 했어 내가. 이렇게 나오면은 주식 떨어진다고. 아, 근데 여기 생각보다 악플이 많이 달리더라고. 아쉬워요. 구경만 5분하고 설치하지도 않은 내가 승자다. 폰으로 시간 날 때 가볍게 하라고 만든 거예요. 그런 게임이 어딨어. 요즘 시간 많은 사람이 어딨어요. 요즘 게임이. 나는 이거부터 이해가 안 되거든 사실. 요즘에 게임이 이게 시간 많아서 하는 사람이 어딨어. 덤으로 리니지 콜라보로 이벤트 해주는 건데 이게 뭔 말이냐면은 내가 말한 거잖아. 이 게임을 해가지고 리니지 컬렉을 주는 아이템이었잖아. 그래서 그게 더 욕먹는 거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방치하고 빠르게 성장하는 맛으로 보는 맛이래. 이거 자체가 나는 약간 뭔가 이상한 거야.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런 게임을 왜 만들었지? 1000층까지 키워봤는데 그냥 지겹다라는 생각밖에. 그러니까 이게 전형적인 일반적인 사람 같아. 그냥 이 사람의 리뷰 딱 정확하게. 너무 지겨운 게임. 여기서부터가 좀 이상해. 모르겠으면 리뷰를 하지마 이러면서 갑자기 졸라 무섭게 <laughs> 모르겠으면 리뷰를 하지마. 여기서부터 좀 심합니다. 아래는 더 심해요, 형들. 뭔가 야, 이게 직원을 푸는 건가? 이게 이렇게까지 하는 건가?
생각보다 중독성은 좀 심하게 있더라고. 중독성 때문에, 중독성이 아예 없었거든요. 존나 재미없고. 주가가 개떡락치고 시끄러울 때 단기 방어형으로 만든 주가 방어형 게임. 이거 아니라고 했잖아. 주가 떨어진다니까요. 이렇게 게임 만들면은. 결국 각치 떡락 명태 버프. 무과금이면 지기만 그만 좀 까라. 이런 것도 이렇게 뭐 까는 건 자기 맘이고 요 정도까지는 좀 이해합니다. 엔씨가 대기업 아닌가. 세븐나이츠 키우기랑 판박이 게임 그 이상 개노잼 바로 삭제함. 재밌어 보인다. 퇴근하고 이럴 수도 있어요. 보이는 게 재밌어 보일 수도 있거든. 내가 하나에 긁힌 게 뭐냐면은 한 새끼가 악플을 졸라 다는 거야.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떨어지는 사람. 아니 씨발 무슨 이게 게임? <laughs> 아니 저니 오브 모나크가 게임이냐? 이거나 다양한 게임을 접해보지 않은 사람. 야 존나 많이 했어 게임. 그런 사람이 뭔 리뷰를 한다고 깝죽대기는. 방치형 게임 이것저것 해보고 비교해보시라 이거. 방치형 게임을 왜 하냐고. 방치할 거면 게임을. 아니 게임을 방치할 거면 왜 하냐고. 엔씨 주식 몇 개나 산 거야 이 새끼. 방치형 게임으로서 좀 지겹고 진짜 지겹대. 너무 여러가지 뽑기 요소를 넣어서 오히려 재미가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야. 지겹고 뽑기 요소 때문에 재미가 떨어진대 자기도. 방치형 게임은 진짜 단순한 맛에 멍 때리고 보는 맛에 켜놓는 건데 켜놓으면 안 되죠. 버튼 눌러 넘어가니까. 그렇지 못했다. 왜? 온갖 방치형 게임에 있는 시스템들 가져다가 한 번씩 뒤틀어 자기도 욕을 하고 있어. 이 게임을. 그러면서 갑자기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떨어지는 사람. 나 욕 똑같이 했거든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했거든. 그동안의 방치형 게임들은 오랜 시간을 두지 이런 아는 척하는 늙은이들이 제일 싫어. 하나씩 컨텐츠를 늘려온 반면에 엔씨는 그걸 한줄 다 쳐놓고 한 개라도 더 만들려 했고 뽑기를 추가하려고 할 거다. 물론 뽑기가 매운맛은 아니다라고 하는 봉삼이들도 있겠지만 방치형 게임 특성상 무과금으로 충분히 가능하다. 다만 돈 대신 시간을 존나게 녹여야겠지. 그러니까 같이 게임을 욕하는 건 맞는데 자기처럼 뽑기 요소를 넣어서 재미가 떨어지고 방치형 게임으로서 좀 지겹고 멍 때리고 보는 맛의 게임이다 이런 얘기를 안 했다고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떨어진다는 거야. 아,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자, 뭐 나는 비슷한 애도 있어요. 이것도 뭐 방치형 게임인데 뭘 하는지 모른다고 할 정도면 리뷰를 왜 하시는 건지. 방치형 게임이니까 뭘 하는지 모르지. 방치하니까 뭘 하는지 모르지. 방치의 뜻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방치예요. 방치를 하니까 이게 무슨 게임인지 모른다는 거라고. 아, 이 새끼들은 진짜. 아, 이 엔씨 게임 하는 새끼도 아니랄까봐. 몇 명씩 이런 새끼들이 있어요. 보는 나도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것도 안 했잖아. 유튜브 게임 방송 켜서 남이 하는 거 보는 거랑 무슨 차이? 그러니까 내 방송을 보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랑 무슨 차이가 나냐 이거지. 진짜 재미없어 보이네 이러는데, 아무튼 저런 새끼들도 많았고요. 결과는 아시겠지만 엔씨가 그래도 선방을 좀 하고 있었어요. 보시면 이렇게 그래도 좀 9% 올랐었고 11% 올라오고 13, 13, 14에다가 떨구고 한 13% 정도 올랐지. 13% 정도 올라도 그래도 23만원 4만원 하다가 저 방치형 게임 저니 오브 모나크가 만들어지고 나서 제가 제일 마지막에 한 말이 있습니다. 아, 좆됐다 엔씨. 내일 끝났다 이거. 이거 무조건 좆됩니다 주식. 이러면 주식 좆돼요. 딱 이러고 끝났어요. 다시 보기 다 남겨져 있어. 아, 주식 이러면 좆됩니다. 끝났어요. 14% 떨어졌어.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또 2.6% 떨어지고 그 다음날 5% 떨어졌어. 21% 떨어졌어. 5분의 1 떨어졌어요. 24만원에서 5분의 1이 떨어졌어. 저니오브모나크 때문에. 방치형 게임을 몰라서. 방치형 게임을 <laughs> 내놓아 버려서 가뜩이나 100만원짜리가 100만원이었거든요 원래. 이거 5분의 1이 됐지 가격이. 5분의 4가 떨어진 거죠. 20만원이었잖아. 여기 5분의 1이 또 떨어졌어. 쉽지 않습니다 진짜. 엔씨 지금 쉽지 않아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너무